안녕하세요. 오늘 어, 반근하고 어, 이따 이제 점심에 제주도로 갑니다. 태교여행. <laughs> 원래는 오늘 휴무로 신청을 해놨다가 스케줄이 조금 꼬여가지고 어, 한 네 시간 반만 근무하고 출발해요.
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제주 여행 시 방역수칙을 준수.
나도. 우와, 케스파. 케스파 타고 싶었는데. 키, 오. 오.
들어가겠다. 일단 넣고.
음. 드디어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갈 거고 순옥이네 명가를 갈 거예요. 날씨는 오늘만 조금 춥고 바람 많이 불거든요. 내일은 내일부터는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비나 이런 게 안 와서 너무 다행입니다. <laughs> 아, 배고파. 음.
온도인데 이거?
맞아.
아, 다 새끼들 춥지도 않은 것 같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젊음, 젊음이 좋네.
히터만 입고. 할 건 없는데 뭐.
오늘?
아니, 여기 오면.
아.
잘 안 빨려.
음, 미숫가루라 그런가 보다.
맛있네. 먹어볼래?
음. 오! 음.
괜춘?
오!
디노야, 디노야. 이거 바닷물 튀기는 건가 봐.
오, 진짜.
여기 맞지?
어. 응, 아우.
어, 아 씨발 나 담배 피고 올라왔어.
오, 예.
응.
오! 좋은데? 오, two bed. 전망은 없음. 오늘 하는 간단 룸 투어. 여기 문 쪽에는 장롱 있고 이런 레지던스처럼 이런 서랍들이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싱크대가 있어요. 그리고 세탁기. 여기 전자레인지랑 냉장고 엄청 커요. 그다음에 침대 두 개. 트윈으로 했는데 하나는 더블이고 하나는 싱글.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조명은 조금 어두운 편이에요. 그렇게 막 밝은 편은 아니고. 이거를 조금 키면은 나아지려나? 어떻게 킵니까? 여기다. 아, 이거 키니까 좀 나아졌다. 하고 <laughs> 전망은 오렌지 호텔 view <laughs> 있고 테이블 하나 있고 티비 있습니다. 그렇게 막 호캉스를 할 정도의 좋은 호텔은 아니지만 저희는 아주 잠만 잘 거라서. 그리고 마지막 날 숙소가 좀 이뻐가지고 여기서는 별로 이렇게 안 쓰려고요, 돈을. 짠! 일하고 와서 머리에 스프레이 때문에 좀 떡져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모자를 썼어요. 오늘자 배. 배 엄청 나왔죠?
며칠 뒤에 병원 가는데 제가 배가 다른 사람보다 많이 나오는 건지 물어보려고요. <laughs> 그냥 완전 심플 어메니티는 꽃을 든 남자. <laughs> 저희는 지금 여섯 시 오십 분이거든요. 오늘 거의 한 한 시 반에 도착을 해가지고 제주공항에. 그래서 막 그렇게 막 보니 못 놀아서 오늘은 그냥 쉬는, 쉬는 날로. 신랑도 어제 밤에 출근해서 오늘 아침에 퇴근하고 집에 온 거라서 둘 다 피곤한 상태라 <laughs> 일단 오늘은 조금 쉬는 날로 해가지고 숙소에서 좀 쉬다가 이따가 여기 근처에 올레시장 있거든요. 올레시장을 가거나 아니면 근처에서 그냥 밥 먹고 들어오려고요. 응.
그냥 삼겹살 같아. 아, 이거 그냥 그냥 오겹살.
이제 누가 봐도 배 나왔어. 어우, 좁아요. 뒤로 가요. 아, 나도 이거 봐, 최고. Thank you. 네, 좁은데. 오늘은 이 일차. 오늘은 아마 좀 이렇게 밖에 걸어 다니고 사진 찍고 막 이럴 것 같아가지고 발이 편한 신발을 신고 왔어요. 지금 열한 시에 나왔고 여기 호텔에서 이 박 하는 거라서 여유 있게 나왔습니다. 음.
일반 도로 천백삼십이 번 지방도로 안내할게요.
지금은 브런치를 먹으러 갈 거예요. 거기에 강아지 됐다 귀여운 애기들이 있다 그래가지고 겸사겸사.
이게 좋지.
편하세요.
음.
하나도 안 추워. 십일 도야.
음. 아주 그냥 아이고, 아이고. 럭키 덕분에
아.
엄마 아빠는 날씨 요정인데 흐린 날씨 요정.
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.
<laughs> 비 오고 바람 불고 엄청 불고. 안녕.
어, 오줌 싼다, 오줌 싼다. 어, 오자마자 오줌 싸는 거 보여주면 어떡해. <laughs> 와, 어머머머머머, 너, 너, 너까지. <laughs> 안녕. 안녕. 너 이름이 뭐야? 응? 안녕.
너 왜 따라 찍어?
<laughs> 난 동영상이거든. 어. 뭐야, 오늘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? 어제 너무 초췌해가지고 그런가?
아,
근데 뭐 뭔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지 않아? 웃었니?
응?
웃었어.
안 웃었는데?
웃었다. 웃었다. 어, 카메라 가리고 있어.
이거
맛있겠다. 오, 맛있어.
아니야, 많이 먹었어요.
음.
더 먹을래?
근데 오늘 커피 마셨으니까 내일 모레.
소감이 어때?
응?
얼마 만에 커피
나 시험관 할 때부터도 안 먹었잖아.
먹었는데?
아, 이식하고부터 안 먹었었나?
응.
사 개월 만에 먹는 거야. 우와. <laughs> 여기도 테이블이 있어.
잔다.
몽이. 몽이. 잔다. <laughs> 잘 자. 안녕.
안녕.
오, 우와. 안녕.
네.
<laughs> 안녕. <gasps> 우와. 대박.
이거 어떻게 찍어?
날씨 오늘 짱 좋아. 우와. 여길 또 왔다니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오늘 진짜 따뜻하다.
음, 음, 맞아.
날씨 시원하고.
안 추워, 괜찮아.
응. 나 알파카.
타, 음, 가보자, 일단.
알파카, 알파카, 알파카.
어, 토끼도 있대, 오빠.
토끼?
응.
토끼랑 찍어?
<laughs>
사람 오니까 왔어.
안녕.
토끼.
너도 토끼? 얘도, 얘도 토끼.
얘도 토끼.
우리 다 토끼. <laughs> 어디가? 안녕. 아이, 귀여워.
너무 귀여운데 뭐.
그게 사람 먹으면은, 응.
사람만 오면 뭐 먹, 부르는 거 알고.
응.
이러고 저기서 섰어.
<laughs> 어, 저기 진짜 흑토끼야.
사천 원?
응. 음, 집게 여기서부터 가져가야 되는 거구나. 아까 거기 있는 줄 알았네. 좋았어.
보냈어.
오케이. 당근 골라.
많이 됐네.
<laughs> 가자. 예.
뚜껑은 여기 있는데.
아. 어, yes. 그거. 알파카. 얘들아, 간식 먹으러 오렴.
온다, 온다.
오씨. 온다. <laughs>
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
쟤는 배가 부른가 봐, 안 와. 우와.
존나 무섭게 생겼는데 이 새끼 이거? 응?
우와, 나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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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맛있어? 어이씨. 잘 씹는데?
알.
우와. 맛있어? 다 씹고. 다 씹어. 응. 어머.
이게 존나 무서워.
어머.
<laughs> 이게 거의 나올 것 같아.
응. 어머.
가자.
어, 어.
손에 찔렸다.
흑토끼, 흑토끼.
어? 이 새끼 되게 똑똑한데?
어? 왜, 왜 똑똑해? 오. 왕건이었어, 왕건이.
<laughs> 뺏길까봐 들어.
어, 여기 애기도 있어, 애기. 애기, 애기 먼저 주고.
똑똑하네.
그렇지. 아, 너 안 줄 거야. 너 먹을 거잖아, 많이. 안녕. 맛있겠다.
진짜 미역만 넣고 끓이는 거야.
진짜? 어, 사람 완전 많아. 맛있어? 음, 간세군.
만 원짜리인데?
우와. 오, 산방사. 오, 오빠. <laughs> 변경. 잔잔해. 아, 저 반짝반짝 윤슬. 어, 들어왔어, 모래. 모래 들어왔어.
여기서 뛰면 돼. 안녕하세요. 저는 공돌이입니다.
우와, 진짜 많아. 얘들아, 어디가? 진짜. 우와. 지금 저번에 돌고래 봤던 스팟을 왔는데 엄청 많아요. 이번엔 저번보다 더 많아진 느낌? 이번에도 럭키 있을 때 같이 돌고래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Good job. <laughs> 우와. 어, 사라졌어. 어, 되게 빠르구나. 우와. 우와. 귀여워. 헤헤헤헤. 둘째 날은 포장해서 여기서 먹을 거예요. 만원치킨.
뭐?
뭐 왔나 보다, 카톡. 뭐 들려?
요건 잘 안 느껴지네.
<laughs>
아까는 되게 잘 느껴졌어.